저희가 오늘은 이제 세 분의 어, 우리 청년분들이지만 그분들의 정치, 아, 정치적으로 이제 기반이 되는 자신의 전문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이 세 분의 얘기를 하기 전에 일단 트럼프 당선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번 달이었습니다. 트럼프 제이 기가 탄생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딱 되고 나서 가장 많이 들었던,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들 혹시 있어요?
이제 뭐 우리 언론이 조금 너무 과도하게 트럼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았죠.
음. 네.
과연 이게 지금 우리나라 언론사가 올바로 된 대미 취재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?
아,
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저는 이제 가장 화두로 떠올랐었고, 그리고 좀 재밌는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거라고 예측을 했었거든요.
그럴 수 있네요. 다들 되고 나면은 그럴 줄 알았다고 해요.
예. 그런데 저는 정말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제가 그거는 예측은 했는데 그리고 비트코인 살 생각은 안 했어요.
<laughs> 네. 아. <laughs> 네.
그러니까 정말 사고의 확장이라는 게 필요한 순간이 아니었나 싶고, 뭐 좀 농담이었고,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실제로 좀 대미 취재 능력을 좀 우리나라 언론사에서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음. 네.
이렇게 받아쓰기만 해서는 실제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된 것이 우리나라 입장에서 굉장히 risky한 일이기도 하거든요.
네. 음. 그런 얘기 많이 하죠.
이런 상황일 만큼 정말 대미 정보력이 정말 중요한 상황입니다. 근데 이때 그런 걸 가지지 못한다면 지금 우리가 과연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기 때문에 빠르게 이런 능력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. 그러니까 골프가 지금 우선순위가 아니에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냥 골프가 우선순위 아니라는 얘기 할 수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죠? 어때요?
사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제 주변에서도 이제 그 뭐 공대 출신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오르는 거 보면 되셨나 보다.
네. 아. <laughs>
<laughs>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했었거든요.
네.
거기에 대해도 되게 공감이 되고 사실 저는 뭐, 어, 이쪽 산업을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 아이알에이가 어떻게 된다라던가 이런 앞으로 올 폭풍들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심도 있게 다루고 또 정부의 방향이 정해져야 되는 시기인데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네, 좀 바람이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 음, 지금 페페님께서 알았으면 전재산 다 갔는데 점점점 라고 말씀 주셨습니다. 네, 어떠, 어떤 얘기 많이 들으셨어요?
어, 일단 아무래도 제가 취급하고 있는 분야 자체가 이제 국가안보나 뭐 이제 국방 쪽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이쪽 분야 관련된 질문들을 상당히 많이 받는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는 거냐, 또는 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주한미군이 철수하는 거냐, 뭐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는데, 네, 감사합니다.
그렇죠. 음. 아. 음. 그런 질문 이따가 다 해드릴게요. <laughs> 답변 주세요.
네.
<laughs>
사실 오늘도 그런 관련된 주제로 어, 트럼프 정부 이후에 한반도의 안보 환경의 변화 또는 어, 국제 정세가 어떻게 변화할 것이고 우리나라는 그런 어떠한 대응책을 세워야 하는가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준비를 많이 해왔고, 어, 사실 굉장히 어렵고 단순하지 않은 문제이다 보니 오늘 좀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 좋습니다.